고요의 숲. 아야.
자, 오늘도 레이드 그림자의 전설 한번 해볼게요. 어? 레이드에서 할로윈 기념하기. 오싹한 시즌이 탈렐리아에 찾아왔습니다. 무서울 정도로 많은 이벤트와 토너먼트 전부 즐길 준비 되셨나요? 이벤트 탭에 있는 할로윈 축제 페이지에서는 이번 할로윈에 레이드에서 준비한 모든 treat에 관한 최신 정보를 보여줍니다. 이곳에서 이벤트, 토너먼트 등 할로윈을 테마로 하는 많은 활동에 입장할 수 있습니다. 자주 방문해 오싹한 활동에 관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해그 팔면자 그레텔 합성기에? 할로윈에는 treat도 빼놓을 수 없는 법. 시월 삼십일일 상점 찾아가면 선물이 준비되어 있으니 놓치지 마세요. 레이드에서 즐거운 할로윈 시즌 보내세요. 라고 되어 있네요. 뭐가 바뀐 것 같다고? 어, 주변에 박쥐가 날아다니고 여기 펌킨도 있고 거미줄도 있고 분위기가 바뀌었네요. 좀 더, 오, 좋은데? 음, 할로윈 분위기로 꾸며져 있네. 좋아요. 에? 이거 하루 남았었네? 오, 쉣. 아, 방금 받은 건가? 일단 이거 받고. 여기 마녀님도 계시네. 음, 좋은데요? 노래도 할로윈 느낌이야. 브금도 바뀌었어. 괜찮네. 좋은데요? 클랜 레벨업 칠 레벨. <clears throat> 부족한 나라서 미안하다. <laughs> 어? 한 사십육 일은 강퇴하지. 잘가. 바이. 사십 일. 사십 일. 아, 맞아. 그리고, 아, 할로윈 이벤트는 아니고, 저는 빼빼로데이 이벤트를 준비했거든요. 어, 제 큐알이나, 어, 고요 링크, 레이드 링크를 이용해가지고, 레이드 레벨 십 레벨까지 올리시면, 그걸 인증하시면, 제 띠부띠부실, 고요 캐릭터 띠부띠부실 한 장이랑 그 다음에 빼빼로, 수제 빼빼로는 아니에요. 그냥 빼빼로 과자랑 그 다음에 고요 포토카드 한 장을 선물로 어, 드리는 이벤트를 할까 합니다. 기간은 십일월 일일부터 십일월 십일일까지. 일일부터 십일일까지. 그때 선착순으로 한 스무 명 정도? 근데 제가 고요님 걸로 만든 건지 알 수 있는 방법. 제 생각에는 이거 큐알이나 링크로 들어가면은 그 홈페이지가 뜨잖아요? 그 홈페이지를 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그 인증, 인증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제가 직접 링크나 들어가서 인증할 수 있는 방법을 좀 연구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런 이벤트를 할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도 퀘스트를 먼저 해보겠습니다. 아이폰으로 큐알 찍으면 앱스토어로 바로 가서요. 음. 고요님 폰으로 찍으면 회원가입 사이트가 아니라 앱스토어로 가지는데 맞는 건가요? 네, 맞아요. 큐알은 바로 다운로드 거기로 가질걸요? 기존에 키우던 사람도 다시 키워야 하나요? 그게 문제거든요? <laughs> 그게 문제인데 기존에 키우던 사람도 부캐를 한번 <laughs> 부캐를 한번 만약 다시 키우라면 <laughs> 아, 하나 키우기도 힘든데 부캐 키우는 거 좀 그렇다, 그쵸? 근데 좀 취지가 신규 기존 분들 너무 감사하고 신규를 유입시키기 위한 느낌이라. 그니까 오공이랑 아델린이 없어서 좀 많이 힘든 느낌이야, 게임이. 맞아, 맞아. 무슨 느낌인지 알지? 흠, 고민을 해봐야겠구만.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